안녕하세요, 서주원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. 이번에는 제 운빨이 성공했습니다. 자, 메가 상자 하나 깠는데 일단은 아무것도 안 나왔고요. 여기 브롤패스에 진짜 행운이 많은 것 같아요. 왜냐? 곰발톱 나왔죠? 자, 저기 왜 삼십오가 표시되어 있을까요? 그 말은 하나는 나왔다. 전설일까요? 난일까요? 오, 여기, 여기, 오, 오, 이 랭크. 이 랭크, 이 랭크. 자, 나니. 음, 나니는 다음에 해보고, 일단, 곰발톱. 좀 이따 해볼게요. 그거는. 아! 잠깐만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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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요즘, 어, 왜, 네트워크 좋았더만, 어? 왜 갑자기 이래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 아니, 먼저 해볼. 그냥 이거, 이걸로 한 명은 죽여봐야죠. 에? 상자 버릴 거예요. 오로지 사냥만 한다. 죄송합니다. 상자 먹. 아! 아, 여기 있었어. 맞아, 맞아. 아, 왜? 왜 그래, 로보야? 왜 나 상자 못 먹게 하냐고. 얘들아, 나 좀 도와줄 리가 없지. 어? 도와줄 리가 없어. 음, 누가 이거 좀 떼어줘. 누가 이거 좀 떼어줘. 아니다. 내가 잡아야지. 아, 이거 난이 일 레벨 때도 이거 몇 방이면 끝나던데. 아이씨, 팔 비트 왜 따라와 또. 아, 그렇지. 같이 까줘. 내가 그리고 먹게.
오, 발리 고마워. 발리 고마워. 얌마. 야. 야, 미, 으아! 아! 팔 비트 죽여줘. 팔 비트 죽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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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어, 속이 다 후련하네. 팔 비트 죽였으면 됐어요. 예. 아, 진짜. 잠깐만. 응? 어, 어. 아, 음. 어, 니타는, 어? 칠 렙인데도 불구하고, 어? 여섯 방을 때려야지 상자가 까지는데. 얘는, 어? 일 렙인데, 세 방이면 되고. 근데 조만간 공격력 너프 되겠죠? 아니, 혼자 일 렙인데도 이렇게 로보 형님 이렇게 잘 깎이는 거 보면 진짜 너프할 것 같네. 역시 컴퓨터들이랑 하는 게 제맛이지. 야, 아프다. 아프다. 야. 아, 나니 체력이. 야! 너 뭐야, 너 뭐야. 으, 으. 너 일로 와. 너는 혼줄 나야 돼요. 혼줄. 너, 너, 어? 엘프리모야, 친구 괴롭히면 돼요, 안 돼요? 어? 돼요, 안 돼요? 돼요, 안 돼요? 예? 돼요, 안 돼요? 돼요, 안 돼요? 아, 포코야, 설마 이거 너가 먹니? 아니지? 어, 아니라고 믿었어? 포코, 아, 로보한테 죽었어. 아, 씨. 아이, 킬을 못했네. 컴퓨터랑 하니까 좀 재미가 없네요. 있다! 허, 여기 아무도 안 오길. 아, 세 명? 세 명? 알았어, 미안해. 어, 우리 각자 먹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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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먹어. 그래, 너가 짱이다. 너가 짱이야, 씨. 이건 내가 먹는다. 칼, 너 나한테 덤벼도 내가 이기거든?
뭐야, 콜트 죽였어. 이런, 이, 응? 비비 죽였, 응, 안 돼? 제가 말했죠. 칼은 제가 이길 수 있다고요. 가젯, 가젯을 써봐야 되는데, 가젯은 못 쓰고, 진짜. 야야야, 나 궁극기 좀. 짜! 아니, 이게, 이게 게임이냐? 궁극기를 모으게 해줘야지. 로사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, 진짜. 아씨! 아라야, 너 나의 궁 셔틀이 되지 않을래? 야, 야! 그래, 상자 먹고 나한테 좀 맞아주면 돼. 야, 양아치야, 이씨. 꼭 그렇게 파워큐브를 가져가야만 독이 우려냈냐? 여기 위쪽에 숨었죠, 제키? 어. 내 궁 셔틀이 되거라. 궁 셔틀, 궁 셔틀, 궁 셔틀, 궁 셔틀. 어, 뭐야, 불 이펙트 왜 바뀐 거 같지? 궁 셔틀. 어, 티밍하지 말고 궁 셔틀이 되거라. 예, 곰돌아, 곰돌아. 야, 사정거리 왜 이래? 사정거리, 사정거리. 야! 겨우 모았는데 이게. 로보를 잡고 궁극기를 더 빨리 채울 수 있으니. 야, 뭐야. 문 닫아. 문 닫으라. 영상 찍는다고 말했잖아. 아, 엄마 왜 와, 진짜. 티밍? 티밍 하자고 했냐? 티밍 나 안 하, 안 한다. 안 한다. 안 한. 너 일로 와. 너 이놈, 이놈. 이놈이, 이놈이, 이놈이. 죄송, 죄송, 죄송. 음!
나 왜 자꾸, 아씨. 나만 죽이니, 왜 다들. 나 일 등 한다. 나 죽인 놈들 다 학살해버려야 돼. 나 죽인 캐릭터는 다 멸종될지어다. 아? 아, 나 계속 지니까 컴퓨터랑 붙여주나! 야, 사람이랑 붙여줘. 컴퓨터랑 하기 싫어. 노잼이야. 나 사람이랑 하게 해줘. 아, 컴퓨터일수록 궁을 더 빨리 채워서 가젯을 쓸 수 있겠다. 오잇! Nice! Nice, nice! 아! 아씨, 미. 아니야, 너가 짱이다. 응. 난 너밖에 없어. 나, 니타? 쓰레기야. 어. 너밖에 없어. 처음부터 희망은 너였단다. 니타 가젯은 하이스트에서 좋은 거예요. 근데 얘 왜 오토 쓰니까 왜 안 맞니? 오, 설마 로보 형님 나한테, 야, 나한테 온다! 야, 죽을 뻔했네. <laughs> 잘 가. 한 명, 어? 누구야? 몇 개야? 뭐야? 뭐니? 니타였는데, 뭘 자살했어? 아? 뭐지? 이게 뭔 상황인지 모르겠다. 이제 곧 상인계를 얻는데, 이거 열심히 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산더미라서, 어, 아무튼 여기에서 바이. 아, 다 같이 외칩니다. 하나, 둘, 셋, 바이.